네, 안녕하세요. 듣기만 해도 통장이 살찌는 금융 찐팁이 가득한 증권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묻고 답하는 시간, 바로 일타증금의 아나운서 정애란입니다. 오늘은요, 한국증권금융에서 야심차게 리뉴얼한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어떤 서비스인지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한국증권금융의 이상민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증권금융의 이상민입니다.
한국증권금융이라는 회사 이름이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좀 낯설거든요. 한국증권금융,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가요?
네, 저희 한국증권금융은 1955년에 자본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 설립돼서 증권시장에 자금이나 증권 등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또 1970년부터 현재까지 40년 동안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투자자 예탁금을 관리하는 역할을 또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회사와 근로자의 상생을 도모하는 우리사주 제도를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증권 투자자를 보호하고 또 근로자와 회사의 상생까지 돕고 있었다고 하니까 우리나라의 금융을 수호하는 어벤져스급의 금융 히어로, 이런 단어도 사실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금융계의 대들보 같은 역할을 해온 한국증권금융에서 그렇다면 이번에 기존의 서비스를 새롭게 리뉴얼 하셨다고요. 어떤 건가요?
네, 이번에 리뉴얼하게 된 서비스는 수시 입출식 증권담보대출인데요. 이게 아까 말했던 역할 중에서도 이제 증권시장에 자금을 공급하는 역할과 관계가 많습니다. 기존에도 저희 한국증권금융에서는 투자자들인 기관이나 기업 그리고 개인까지도 증권을 담보로 받아서 대출 서비스를 하고 있었고요. 그 서비스를 야심차게 리뉴얼한 게 이번 수시 입출식 증권담보대출입니다.
증권 담보대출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건 부동산 담보대출과는 좀 다른 건가요?
이름 그대로 부동산 담보냐 증권 담보냐가 가장 큰 차이일 것 같은데요. 증권담보대출은 이제 증권을 담보로 대출을 한다. 근데 그 증권이 뭐냐 하면 보통 많이들 아시는 주식뿐만 아니라 채권이나 펀드 같은 수익증권들도 포함되고 있고요. 부동산 담보대출처럼 담보의 평가 가치를 통해서 대출 금액을 결정을 하긴 하지만 금리 같은 경우에 담보의 우량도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는 점이 있습니다.
주식이라고 하면은 일단 이렇게 넣어두면 활용하기가 어렵다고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필요할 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담보로 활용된다니까 정말 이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또 신용대출과는 차이가 좀 있는 거죠?
네, 가장 큰 차이는 결국 담보가 있냐 없냐의 차이일 건데요. 신용대출 같은 경우에는 담보 없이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담보를 관리하거나 또 설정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증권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들이 보유한 주식을 담보로 제공을 해주셔야 되고요. 또 그 담보의 비율을 정해진 만큼 유지시켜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신용대출 같은 경우에는 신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분들은 사실 신용대출이 진행이 힘든데 증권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직업이 없더라도 자기 자신의 돈으로 보유할 수 있고 그걸 담보로 또 대출이 가능하니까 훨씬 유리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프리랜서들 정말 힘듭니다. 이렇게 뭔가 대출도 잘 안 되고요. 직장이 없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일반 신용대출이 어려웠던 분들께는 이 증권담보대출이 뭔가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다면 이 증권담보대출이 어떻게 바뀌는 건가요?
네, 이번에 기존 한도거래 증권담보대출을 수시 입출식 증권담보대출로 개편했습니다. 마이너스 통장 아시죠? 대출을 일으키고 갚는 방식이 마이너스 통장하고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하는 출금액보다 계좌 잔액이 적더라도 약정한 한도 금액만큼은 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간편하게 빼고 여윳돈이 있으면은 입금시켜서 상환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이자 납부의 경우에는 자동 상환을 위해서 기존과 같이 CMS 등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CMS 등록이 돼 있지 않으면 이자 납부일에 직접 이자 상환 처리를 하셔야 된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대출을 받고 또 상환할 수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솔깃한 것 같은데요. 은행의 마이너스 통장은 직장인만 가능하잖아요. 증권금융 상품도 직장인만 가능한 건가요?
사실 이제 마이너스 통장을 예시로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사실 기본은 증권담보대출이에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용대출이 아니라서 직장이 없으셔도 적정한 담보증권만 있으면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
정리를 해보자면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담보로 은행의 마이너스 통장과 유사한 수시 입출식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사실 대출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